자, 오늘 아주 특별한 기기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ICOM IC-R 쓰리 통신 수신기인데요. 이 기기를 통해 우리 주변에 보이지 않는 전파 세계를 한번 탐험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어요? 만약 우리 주변을 떠다니는 거의 모든 종류의 신호를 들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냥 라디오 방송이 아니라 그 너머에 숨겨진 세상까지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아이씨알 쓰리가 바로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이건 단순한 라디오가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통신의 세계를 여는 아주 특별한 열쇠라고 할 수 있죠. 첫 번째 파트, 숨겨진 세계로 가는 열쇠입니다. 이 강력한 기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공식 설명서를 바탕으로 쉽고 명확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라디오의 기본 원리는 사실 아주 간단해요. 공기 중에 떠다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전파 에너지를 딱 잡아서요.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소리로 바꿔주는 거죠. 아이씨 알 쓰리는 바로 이 과정을 아주 정밀하게 해내는 장치인 거고요.
이 수신기의 진짜 힘은 바로 이 엄청난 청취 범위에 있습니다. 보세요. 우리가 보통 듣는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는 이 넓은 스펙트럼에서 정말 티끌 같은 일부에 불과해요. 이걸로는 비행기 조종사의 교신부터 전 세계 아마추어 무선사들의 대화까지 정말 많은 걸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대단한 기기 과연 어떻게 쓰는 걸까요? 지금부터 첫 신호를 잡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신호를 잡는 과정은 딱 다섯 단계면 끝나요. 먼저 전원 버튼을 이 초간 꾹 누르고요. 볼륨을 적당히 맞춘 다음에 듣고 싶은 주파수 대역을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다이얼을 살살 돌려서 특정 신호를 찾고 마지막으로 squelch라는 걸 조절해서 불필요한 잡음만 싹 없애주면 끝! 깨끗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죠. 그럼 방금 말한 squelch가 대체 뭘까요? 이건 방송이 없을 때 들리는 취익 하는 잡음을 막아주는 아주 똑똑한 문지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의미 있는 신호가 잡힐 때만 스피커라는 문을 열어주니까 우리는 피로감 없이 깨끗한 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전파의 바다가 워낙 넓다 보니까 그냥 헤매다 보면 길을 잃기 쉽겠죠? 그래서 아이씨알 쓰리에는 이 혼란스러운 전파들을 정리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들이 들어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작동 모드가 있는데요. 하나는 브이에프오 모드. 이건 뭐랄까, 티비 리모컨으로 채널 막 돌려보는 것처럼 자유롭게 다이얼을 돌리면서 새로운 신호를 탐험하는 채널 서핑 모드고요. 다른 하나는 메모리 모드. 이건 스마트폰 단축 번호처럼 내가 좋아하는 주파수를 딱 저장해 놓고 바로바로 찾아가는 단축 다이얼 모드입니다. 탐험이냐, 빠른 접근이냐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단축 다이얼, 즉 메모리는 몇 개나 저장할 수 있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무려 사백 개입니다. 사백 개요? 즐겨 찾는 방송국을 사백 개나 저장할 수 있다니 정말 엄청나죠? 그리고 중요한 건 그냥 주파수 번호만 저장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수신 방식, 채널 이름 같은 모든 세세한 설정을 하나의 패키지로 통째로 저장합니다. 말 그대로 나만의 방송국 리스트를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까지는 수동적으로 신호를 기다리는 법을 알아봤다면 이제부터는 좀 더 적극적으로 신호를 사냥하러 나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전문가들을 위한 도구들이죠. 바로 스캔 기능입니다. 이건 수신기에 자동 탐색 명령을 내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일일이 다이얼을 돌리지 않아도 기계가 알아서 윙 하고 훑어보다가 활발한 신호가 잡히는 곳에서 딱 하고 멈춰주는 거죠. 새로운 방송을 발견하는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스캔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훑어보는 풀 스캔이 있고요. 항공밴드처럼 특정 영역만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밴드 스캔도 가능해요. 아니면 내가 딱 정해준 구간만 왔다 갔다 하는 프로그램 스캔, 그리고 내가 저장해둔 즐겨찾기 채널들만 확인하는 메모리 스캔도 있죠. 목적에 맞게 골라 쓰면 됩니다. 혹시 이런 경우 있지 않으세요? 하나의 주파수에서 여러 사람이 이야기하는데 내가 원하는 특정 그룹의 대화만 쏙 골라 듣고 싶을 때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디지털 비밀악수와 같은 기술입니다. 이게 바로 tone squelch라는 기능인데요. 말 그대로 비밀 악수예요. 우리끼리 미리 약속한 사람 귀에는 들리지 않는 특별한 톤 신호가 실려있는 통화에만 스피커를 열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주파수를 쓰는 다른 사람들의 대화는 전부 걸러내고 우리 팀의 목소리만 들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전파를 듣는 것에 집중했잖아요. 근데 아이씨알 쓰리의 진짜 놀라운 점은 전파를 보고 심지어 그 출처를 찾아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먼저 band scope라는 기능입니다. 이건 마치 전파를 보여주는 레이더 같아요. 지금 듣고 있는 주파수 주변에 어떤 신호들이 있는지 또 얼마나 강한지를 실시간 그래프로 쫙 보여주죠. 이걸 보면 굳이 다이얼을 안 돌려봐도 아, 저쪽에 뭔가 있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기능인데요. 이 작은 기기가 아날로그 티비 채널을 수신해서 내장된 컬러 엘시디 화면으로 직접 방송을 보여줍니다. 네, 소리만 듣는 게 아니라 영상을 볼 수 있다니까요. 손안에 쏙 들어오는 작은 텔레비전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마지막으로 방향 탐지 기능입니다. 이건 이름 그대로 전파가 날아오는 방향을 찾는 거예요. 안테나를 이렇게 저렇게 움직여 보면서 신호가 가장 강해지는 쪽을 이 그래픽을 보고 찾는 거죠. 이걸 이용하면 신호가 어디서 오는지 물리적으로 추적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이 모든 놀라운 기능들을 쭉 살펴보고 나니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는 딱 하나가 떠오르더라고요. 아, 우리가 사는 이 공간이 정말 보이지 않는 대화들로 가득 차 있구나 하는 사실이요.
맞습니다. 아이씨알 쓰리 같은 수신기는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에요. 우리를 매일 둘러싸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전혀 몰랐던 이 거대하고 보이지 않는 통신 세계로 들어가는 포털, 즉 관문인 셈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공기 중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이야기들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 손에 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여는 열쇠가 쥐어진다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들어보고 싶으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